제 차 사이드미러가 한쪽이 안 접힙니다. 스위치로 눌러보면은, 자, 운전석은 잘 접히는데, 자, 조수석 이쪽은 잘 안되죠. 여기도 하나 있네. 띄었다. 자, 사이드 미러를 띄워왔는데, 에, 거울을 얘를 떼야 돼요. 유리 깨지니까 조심해서 살살. 자, 유리 떼어냈으면은 요 안에 커넥터 분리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열, 유리 열선 위에가 빨간 거 아래가 까만 거니까 안 헷갈리게 검정색 라인은 좀 칠해 놓을게요. 자, 요거는 이제 분리됐고 잘 놔야죠. 잘 보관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이거는 뭐 뾰족한 걸로 쉽게 떨어지네요. 여기 스크류가 세 개가 있어요. 요거 풀러내고, 그 다음에 보자. 음, 여기 마감재 여기도 하나 있네요. 마감재 요거 풀러냈고, 나사는 안 잊어버리게 잘 둬야 됩니다. 나사 세 개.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요 커버 이거를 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 커버는 커버는 자세히 보면 이쪽에 걸리는 거 있으니까 얘를 눌러서 앞으로 빼면 될 것 같아요. 또 눌러서 빼는 데가 없죠?
음, 그러면 요거 뺐죠. 자, 보자. 이 안에 모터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얘를 어, 요 아래 나사가 하나 더 있네요. 요것도 풀어주고, 그러면은 요거 거울 움직이는 거, 얘를 커넥터를 아래로 빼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시그널 램프, 여기 램프 요거 빼야 돼요. 고무를 고무로 돼 있네. 자, 고무를 들어 올리면은 이 안에 커넥터가 있어요. 커넥터 눌러서 응, 누르면 그냥 빠집니다. 그리고 얘는 잡아 빼고 손으로 모터 안으로 다 들어가 있어서 요 뭉치 아래 나사가 하나 더 있었네요. 빼주고, 그러면 여기도 있구나.
다 같은 나사야. 뜯다 보니까 이 커넥터 핀을 다 빼야 돼요. 사진을 찍어 놓고 다시 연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를 내려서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진 하나 더 찍어놔야지. 자, 또 잊어버리지 않게 잘 놓고. 아, 이거 빼는 게 힘드네요. 자, 처음부터 커넥터를 빼고 시작했으면 좀 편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처음 하다 보니까 하하.
에, 뺐네. 자, 이거는 불량 모터고 제가 인터넷으로 어, 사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라이트, 조수석, 조수석하고 운전석하고 모터 모양이 달라요. 이거는 불량 모터, 새로 산 모터. 근데 이게 제품이 새 거가 안 나와요. 그래서 중고, 중고로만 살 수가 있는데, 어, 알리익스프레스에도 팔고, 그 다음에 국내 쇼핑몰 거기서 어, 파는 업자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핀을 어, 같은 색깔로 이식하고 연결만 하면 돼요. 그런데 궁금하니까 요 안에를 뜯어서 살짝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자, 이쪽에는 모터 들어있고 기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어, 눈으로 보면은 깨진 데는 없습니다. 이거도 깨진 건 없어 보이고, 그러면 이 안에 톱니가, 이 안에도 금간 건 없어 보이니까 이 모터가 제대로 동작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자, 그러면은 기존에 이 핀을 여기에다가 이식을 해줘야 돼요. 길이는 어, 길이는 똑같으니까 딱 이 핀을 빼야 되는데 엄청나게 작아서 이게 그냥 잘라내고 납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조립만 다시 하면 됩니다.
됐어. 제가 그 모타 뭉치를 교체를 했는데 요 안에 작은 모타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여기는 이제 톱니바퀴, 톱니바퀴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제 중고 재생 제품을 아, 구매를 했는데 고장 원인은 여기서 그 알씨 모타 같은 조그만 이게 고장이 난 것 같고, 여기 조그만 모타 요것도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보니까 십오 달러 정도 합니다. 이 통째로 이만 오천 원인데, 그래서 이 안에 부품을 교체하는 것보다 이 통째로 가는 게 가격 면에서 좀 많이 유리해요. 요거를 갈았는데, 아, 저도 처음 하다 보니까 그 여기 커넥터 분리할 때 핀을 미리 빼는 게 좀 수월하고, 요 공간으로 이제 선 뭉치들이 지나가야 되니까 핀을 빼지 않는 이상, 아니면 선을 자르지 않는 이상 이쪽으로 지나갈 수가 없어요. 커넥터가 두꺼워 가지고. 그래서 처음에 핀 먼저 빼면 좀 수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조립, 분해 이거는 기억력이 좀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핸드폰으로 제가 사진을 찍어 놓고 분해하고 교체하고 조립했습니다. 이제 차에 가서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이렇게 떨어지니까 여기다가 나사를 조립할 때는 하나를 끼워 놓으면은 손을 놓치더라도 떨어지지 않겠죠. 자, 이렇게 하나 먼저 해놓고 그 분해할 때 역순으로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코넥, 커넥터. 마지막으로 여기 나사 하나 조여주고, 그 다음에 커버. 자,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이게 어, 접혔다 안 접혔다 그 모터 불량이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열기, 닫기. 잘 되죠? 이만 오천 원으로 수리를 했는데, 원래 이거를 새 거를 살려면은 약 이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렴하게 고칠 수는 있는데 이 모터 뭉치만 부품 대리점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알리익스프레스나 아니면은 국내 쇼핑몰 중에 중고 모터를 파는 업자분이 계십니다. 구매해서 이제 안에 뜯어서 교체만 하면 다시 살아나요. 그리고 이 모터는 현대 기아차 대부분 호환되는 차종이 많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